이, 이혼하자고요? 당신 제정신이에요? 이제, 이제 살만해졌는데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?
여보, 진정해. 내가 말주변이 없어서 당신이 오해한 것 같아. 이혼한 척 하자는 거야. 진짜 이혼하자는 게 아니고.
이, 이혼한 척이요?
그래, 이혼한 척. 무일푼으로 시작해 내가 지금까지 성공할 때까지 당신이 얼마나 뒷바라지 열심히 한 줄 아는데 내가 쓰레기 새끼도 아니고 설마 진짜 이혼하자고 하는 줄 알았던 거야? 그러면 나 서운해.
아니, 나는 이제 허리 펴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젠 고생 덜 할 수 있다는 생각에 한시름 놓았다고 생각했는데 당신이 무턱대고 이혼하자고 말하니까.
표면적으로 보면 성공한 게 맞지. 공장도 짓고 사람도 많이 뽑으니까. 그런데 실상은 안 그래. 위태위태하다고 부도가 날 수도 있는 상황이야. 둘 다 죽을 순 없잖아. 이게 잘 되면 상관없지만 만일에 대비도 해야지. 일단 위장 이혼을 해야 해.
그게 말이 돼요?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뭐 얼마나 더 큰 욕심을 부린다고 위장 이혼까지 해야 하는지 솔직히 난 마음 내키지 않아요.
당신이 몰라서 그래. 내가 사업하면서 보니까 위장 이혼으로 재산을 불리더라고. 위자료 명목으로 주는 돈은 세금도 안 나니까 얼마나 좋아. 지우 앞으로 재산을 돌리는데도 한계가 있는 것 같고.
싫어. 엄마 아빠 이혼하는 거 싫어.
우리 공주님 깼어요?
지우는 엄마 아빠랑 같이 살 거야.
당연하지. 우리 공주님이랑 엄마 아빠는 항상 함께야. 그러니까 걱정 마. 알았지?
육 개월.
아빠, 이 아줌마는 누구야? 왜 우리 집에 매일 있어?
인사해. 아빠 친구야. 엄마랑 아빠가 일 때문에 같이 못 지내게 되었잖아. 그런데 아직 지우가 어려서 아빠가 일하느라 지우한테 많이 신경 못 써주잖아. 그래서 아빠 친구가 지우 돌봐주기로 했어.
지우야 안녕. 지우 아빠가 혼자 일하면서 지우 돌보기 어렵다고 걱정해서 이모가 미술 전공했거든. 그래서 지우랑 미술놀이도 해줄 겸 당분간 같이 집에서 지내기로 했어. 괜찮지?
우와, 이모 미술 선생님이에요?
어, 작년까지 미술학원도 운영했었는데 올해부터 쉬려고. 쉬면서 지우한테만 미술 알려주려고. 지우, 미술 좋아하니?
네, 저 미술 엄청나게 좋아해요. 어린이집에서 그림 잘 그린다고 칭찬도 많이 받았어요.
우와, 정말? 지우 아빠가 지우 그림 잘 그린다고 칭찬했었는데 진짜였구나. 그래, 그럼 우리 그림 한번 그려볼까?
좋아요.
봤지? 그러니까 지우 걱정 말고 돈 많이 벌어와. 자기야, 알았지? 그렇다고 너무 무리하지 말고. 지우 잠들면 우리끼리 또 할 일도 있잖아.
역시 자기 끝내준다. 여자는 자기처럼 내조 확실하게 해줘야지. 밤낮으로. 알았어. 나 그럼 일 나갔다 올게.
십 년 뒤. 아빠, 솔직하게 말해줘.
뭘?
아빠랑 은하 이모 그냥 친구 사이 아니지? 나 사실 다 알고 있어.
그래. 이제 너도 어느 정도 컸으니 사실을 알 때가 된 것 같다.
역시 내가 예상했던 대로 아빠랑 은하 이모 서로 사랑하는 사이인 거지?
맞아. 아빠 은하 이모 사랑해.
언제부터야? 은하 이모가 나 다섯 살 때 엄마랑 아빠 위장 이혼하고 우리 집에 나 돌봐준다고 데려왔을 땐 둘이 친구라고 그랬잖아. 혹시 그때부터야?
그래. 사실 아빠 그때 은하 이모, 아니, 은하랑 재혼했어. 네가 아직 어려서 등본 떼고 그럴 일 없으니 몰랐겠지만 호적으론 은하 이모 아니고 은하가 네 엄마야.
뭐라고? 아빠가 어떻게 그래? 어떻게 엄마를 두고 그럴 수 있냐고! 엄마도 알고 있어? 아빠 엄마랑 이혼하자마자 재혼한 거. 그런데 나한텐 어떻게 거짓말한 거야? 왜?
흥분하지 말고 들어. 아빠가 지금까지 속인 건 널 너무 사랑해서야.
거짓말하지 마! 날 사랑해서 엄마랑 이혼하고 일 년도 안 돼서 은하 이모랑 결혼했다고? 내가 어리지만 바보는 아니야.
너한테 못했던 말이 있어. 사실 아빠가 이혼했던 건 엄마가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어서였어.
엄마가 바, 바람을 피웠다는 얘기야?
어. 우연히 둘이 한낮에 모텔에서 나오는 걸 봤어. 처음엔 아빠도 믿기 어려웠지. 너는 어려서 몰랐겠지만 아빠가 정말 힘들 때 엄마가 많이 힘을 줬거든. 그래서 성공하면 어떻게든 고생 그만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아빠가 너무 늦었었나 봐.
아, 아빠.
아빠가 좀 더 빨리 성공했다면, 엄마가 고생을 좀 더 덜했다면, 그랬다면 좋았을 텐데. 그러지 못해서 미안하다.
그래서 이혼한 거야?
어, 그래서 이혼했어. 그 이후 아빠가 참 힘들었는데 지금 새엄마가 아빠 곁을 많이 지켜줬어. 아이도 낳고 싶었을 텐데 너 하나로 족하다고. 너도 알잖아. 너한테 얼마나 잘했는지.
아, 알아. 은하 이모, 아니, 새엄마가 얼마나 잘했는지.
그러니까 지우야, 우리 달라질 거 없어. 이미 네 엄마랑 이혼한 지도 오래되었고 이제 와서 원망하고 싶지도 않아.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세 식구 행복하자. 그거면 아빠는 만족해.
아, 알았어. 삼 년 다녀왔습니다. 지우 언니, 배고프지? 간식 만들어놨어. 이거 먹고 공부해. 그러다 몸 상해. 감사해요. 잘 먹을게요.
이번 모의고사도 전교 일 등 했다며? 우리 지우 누굴 닮아서 그렇게 머리가 좋은 거야?
누굴 닮긴 누굴 닮아요. 다 당신 닮아서 그런 거지. 머리만 당신 닮았게요? 끈기도 당신 쏙 빼닮아서 우리 지우가 승부사 기질이 있나 봐요. 고등학교 들어가선 일 등을 놓치지 않네요.
<laughs> 그러게 말이야. 나이 들면 자식 자랑밖에 할 거 없다는데 나는 나이도 아직 젊은 것 같은데 우리 지우 자랑밖에 할 게 없는 거 있지? 거래처 사람들도 사업에 대한 이야기보다 지우 어디 학원 다니냐고 비법이 뭐냐고 물어보기 바쁘다니깐.
지우야, 네 아빠 표정 좀 봐. 입이 귀에 걸려서 내려오질 않는다.
저 그만 들어가 볼게요. 그래, 그래. 조용하게 있을게. 뭐 먹고 싶으면 이야기하고, 알았지? 네. 새엄마는 내가 뭐라든 이렇게 진심으로 기뻐해주는데 날 버린 그 여자는 나한테 관심조차 없겠지? 그러니까 다섯 살인 날 버리고 다른 남자 좋다고 떠났겠지. 두고 봐. 성공할 거야. 아빠보다 더 성공하고 세상에 이름도 알릴 거야. 그때 가서 날 찾아와도 소용없어. 아빠 버리고 간 것보다 날 버리고 간 걸 후회하게 만들 거야. 새엄마랑도 더 잘 지내서 그 여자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할 거야. 이 년 뒤.
그, 그래. 결과는 확인했어?
여보, 너무 그렇게 보채지 마요. 확인했으면 알려줬겠죠. 지우도 긴장되고 걱정될 텐데 너무 그러지 마요. 지우야, 엄마는 우리 지우 최선을 다한 거 알아. 결과를 떠나 합격이에요. 뭐라고? 합격이라고?
우, 우리 지우 서울대 의대 합격했다고?
어머, 어떡해요? 우리 집안에 의사 나오나 봐요. 내 볼 좀 꼬집어봐요. 이게 꿈이야, 생시야?
여보세요. 어, 김 사장. 아니, 우리 딸 어느 대학 갔냐고 궁금해했잖아. 그래서 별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대학 서울대. 서울대에서도 의대. 이번에 합격했다고. 그 말 해주려고 전화 걸었지. 어, 그래 그래. 조만간 내가 술 한잔 살게. 이만 끊으세. 여보세요? 어, 한 사장.
<laughs> 지우야, 네 아빠 봐봐. 오늘 하루 종일 자랑 전화할 생각인가 보다. 정말 수고했다. 고생했어. 고마워. 나는, 나는 네가 어릴 때부터 마음고생해서 바르게 자라준 것만으로도 고마웠는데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대학까지 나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어. 고마워. 고마워, 지우야. 아니에요, 엄마. 엄마가 항상 저 충분히 사랑해주시고 저 많이 생각해주신 거 알아요. 그래서 할 수 있었어요. 정말 감사해요.
지우야, 고마워. 정말 고마워. 해냈는데 왜 가슴은 텅 빈 것 같지? 이렇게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새엄마도 있는데 진짜, 진짜 그 여자에게 난 버림받은 존재일까? 내가 서울대 의대 붙었다는 걸 안다면 조금은, 조금은 후회하긴 할까? 이십 년. 박 교수 웬일이야? 전화를 다 하고. 이번 연구 나한테 빼앗겼다고 삐진 거 아니었어?
한 교수, 여기 응급실인데 빨리 와봐야 할 것 같아.
뭐야, 박 교수. 일 나한테 떠넘기려고 해?
그게 아니라 한 교수 부모님이 오셨는데 심각해.
무슨 소리야. 박 교수가 우리 부모님을 어떻게 한다고.
지난번 검진 오셨을 때 최 교수 비번이라고 내가 대신했었잖아. 그래, 알지.
우리 부모님이 지금 응급실이라고?
교통사고로 오셨는데 손을 어떻게 써볼 겨를도 없이.
어디, 어디야?
한 교수, 진정해.
진정하게 생겼어? 누구야? 누가 우리 엄마 아빠 얼굴까지 흰천을 덮었어? 모든 검사 제대로 한 거 맞아? 씨씨티비 어딨어? 제대로 대응 안 했으면 나 소송 걸 거야.
진정해. 다들 보고 있잖아.
<laughs> 어떻게 진정해? 이렇게 한나란 씨, 이렇게 허무하게 떠났는데. 말도 안 돼. 이건 꿈일 거야. 육 개월 뒤.
이제 좀 여유로워 보이네. 마음 정리는 잘 된 거야?
정리라고 할 게 있나? 나 병원에 안 좋게 소문났지?
빨리도 걱정한다.
그땐 다 거짓말 같아서 많고 많은 병원 중에 우리 병원으로 실려온 것도 그렇고.
나도 놀랐어. 내가 담당도 아니었는데 무슨 우연인지. 그리고 사람들이 뭐라고 할 게 뭐 있어. 한나란 씨 그런 일을 겪었는데. 제정신이면 그게 이상한 거지.
그래. 그렇게 위로해주니까 고마워.
전보다 편해 보여서 다행이다. 그 말이 해주고 싶었어.
편해 보여? 그래. 생각지도 않았던 유산 때문에 그런가 보다.
뭐야, 이제 농담할 정도로 편해진 거야? 없는 것보다 물론 있는 게 훨씬 좋겠지만 우리도 돈에 아쉬운 직업은 아니잖아. 왜? 유산 받아서 대학병원 나가서 개원이라도 하게?
아니. 그거야 돈을 원할 때나 그런 거지. 난 지금이 좋아. 연구도 하고 적절하게 진료도 하고.
그래, 이제 진짜 너답다.
고마워. 그래도 동기밖에 없다.
고마우면 잘해. 내가 질투한다 뭐 한다 그런 소문이나 내지 말고.
뭐야. 소문은 네가 내는 거 아니었어?
어이구, 한마디를 안 줘요. 살아있는 거 봤으니 간다. 수고.
그래, 수고. 삼 개월 뒤. 여보세요? 아, 여보세요? 전화를 거셨으면 말씀하셔야죠. 벌써 몇 번째예요? 이번도 말씀 없으시면 차단하겠습니다. 지우야. 누구? 어, 엄마? 그래. 엄마야. 잘 지냈니? 전화 잘못 거신 것 같아요. 저희 엄마는 올 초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. 지우야, 서운한 거 알아. 엄마한테 화 많이 났지? 엄마가 돌아가셨다니. 이제 와서 아무렇지 않은 척 전화해서 걱정하는 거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? 왜 전화하셨어요? 지우야, 우선 만나자. 만나서 이야기하자. 만날 거 없어요. 지금까지 안 보고 살았는데 이제와 만난다고 달라질 건 없습니다. 만나서, 만나서 다 이야기해 줄게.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 만나줘. 분명 소문을 듣고 전화한 게 분명해. 아빠도 새엄마도 돌아가신 걸 아는 거야. 아빠 유산을 나 혼자 받았다는 걸 들은 게 분명해. 그 돈이 아까워 이제와 날 걱정하는 척 전화했겠지. 안 속아, 안 속는다고. 난 더 이상 그때 다섯 살 어린애가 아니야.
한 달. 고마워. 고마워, 지우야. 착각하지 마세요. 한 번은 만나야 할 것 같아서 나온 거예요. 얼굴도 안 보고 차단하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서. 세상에 하나 남은 피부치니까 마지막으로 나와본 거예요. 잘, 잘 컸구나. 어릴 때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어. 예쁘게 잘 커줬네. 저 버리고 가셨으면서 제가 잘 큰 게 이제와 고마우실 이유가 있나요? 낳았다는 죄책감 때문이면 됐어요. 그런 말 들으러 나온 거 아니에요. 많이, 많이 화났구나. 그래, 그럴 수 있어. 많이 화났냐고요? 저를 버리고 간 사람 입에서 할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. 왜요? 버리고 가셨는데 그리워하지 않고 너무 잘 커서 아쉬우세요? 제가 당신을 그리워하고 못 컸어야 했나요? 그게 무슨 소리야? 내 딸이 잘 컸는데 당연히 감사하고 고마운 거지. 그리고 내가 널 버리고 가다니. 내가 왜 널 버려? 내가, 내가 어떻게 널 버려? 아직도 다섯 살인 줄 아세요? 엄마와 아빠가 이혼해서 따로 사는 걸 무서워하는 다섯 살인 줄 아냐고요. 저 아빠 돌아가시기 전에 다 들었어요. 당신이 다른 남자가 좋아서 아빠랑 이혼했다는 거 말이에요. 잠시 뒤. 그, 그게 무슨 말이야? 내가 다른 남자가 좋아서... 그러니까 지우 네 말은 엄마가 바람나서 네 아빠랑 이혼했다는 말이니? 왜요? 막상 사실을 제가 알고 있으니까 당혹스러우세요? 아니야. 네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. 엄만, 엄만 이혼을 원하지 않았어. 그게 더 가증스러워요. 다른 남자는 좋지만 성공한 아빠의 돈은 포기할 수 없었나요? 아니야, 정말 아니야. 엄마가 바람난 게 아니라 네 아빠가, 네 아빠가 바람났던 거야. 거짓말 마요. 아빠가 지금 이 세상에 없다고 없는 말 지어내서 없던 일 마치 있었던 것처럼 말하지 마시라고요. 엄마한테 위장이혼을 요구했던 건 핑계였어. 다른 여자와 바람 피우고 있었어. 네가 새엄마라고 같이 살았던 그 여자.
엄마랑 헤어지고 새엄마가 위로하면서 사랑에 빠진 게 아니라고요? 그래. 아빠 말대로 순진하게 위장이혼하고 널 보고 싶어 몇 번이나 집에 찾아갔어. 그때마다 네 새엄마라는 여자가 날 가로막았지. 그 뒤에는 네 아빠가 있었어. 한 번만 더 찾아와 너를 보려고 하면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곳으로 가버린다고. 쥐 죽은 듯이 살라고. 말도 안 돼. 거짓말하지 마요. 정말이야. 협박을 받고 한동안 찾아가지 않았는데 도무지 네가 보고 싶어 못 견디겠는 거야. 그래서 찾아갔는데 그땐 이미 이사를 가버려 널 찾을 수 없었어. 잠시 후. 그 말을 지금 저보고 믿으라는 소리예요? 그렇게 이사가서 못 찾은 절 이제와 찾은 이유가 뭔데요? 그렇게 보고 싶었던 저라면 더 일찍 찾아야 했던 거 아니에요? 더 일찍 찾고 싶었어. 그런데 가난한 집에 시집가 고생을 해서 그런지 이혼하고 제대로 못 먹어서 그런지 엄마가 한동안 아팠어. 어, 어디가 아프셨는데요? 위암. 지금은 괜찮으신 거예요? 어, 지금은 괜찮아. 다행히 초기라 수술도 잘 끝났는데 가진 게 있어야지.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고 병원비도 근근히 내다 보니까 네가 보고 싶어도 찾을 수가 없었어. 우선 내가 살아야 했으니까. 거짓말. 아빠가 그런 거짓말을 할 리가 없어요. 그래, 믿고 싶지 않을 거야. 너라면 끔찍하게 생각했던 사람이니까. 나한테는 나쁜 사람이었지만 아빠로는 좋은 사람이었으니까. 그럼 지금은 괜찮아서 절 찾으신 거예요? 어, 건강도 많이 나아지고 이제 좀 여유가 생겼다고 해야 하나? 큰 돈 주면 심부름센터에서 사람을 찾아준다고 해서 그래서 부탁했어. 네, 내 딸을 찾아달라고. 그래서 아빠와 새엄마가 죽은 것도 몰랐다는 거예요? 그래. 난 너를 찾고 싶었던 것뿐이지 그들의 생사가 궁금했던 건 아니니까. 네 생일하고 네 나이, 네가 살았던 집, 네가 지금 어디서 뭐 하는지 그게 난 궁금했어.
다음 나가서 만나자니깐 집까진 안 와도 되는데. 아직 모든 반을 다 믿는 거 아니에요. 그냥 힘들게 사셨다니깐 지금은 괜찮은지 보고 싶었을 뿐이에요. 그래, 알았어. 서두르지 않을게. 엄마는 우리 딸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좋아. 엄마가 필요했을 텐데 이렇게 예쁘게 커서 보고만 있어도 엄만 행복해. 이, 이 가방은 아직도 안 버린 거예요? 응? 가방? 아, 우리 지우 첫 유치원 가방? 그럼 어떻게 버려? 유치원 다니게 되었다고 이제 언니라며 밤에 잘 때도 안고 자던 게 얼마나 귀여웠는데. 우리 지우 볼 때마다 그때 그 모습 떠올리며 버텼는걸. 이건 엄마 아빠 헤어질 때. 이것도 기억나? 맞아. 위장 이혼했을 때 이혼한 척 해야 한다고 따로 살아야 한다는 소리 들었을 때 우리 지우가 울면서 엄마 사랑한다고 써줬던 편지야. 엄마도 우리 지우 사랑한다고 편지 썼었는데 전해주지 못하고 여기 이렇게 쌓아만 두었네. 엄마, 나는, 나는 그것도 모르고 아빠가 한 말만 믿고 평생, 평생 엄마를 원망했는데. 괜찮아, 괜찮아, 지우야. 네 탓 아니야. 아빠랑 엄마가 못나서 우리 착한 지우 마음 고생시켰어. 미안해, 우리 딸. 그동안 많이 속상했지? 엄마, 엄마 정말 보고 싶었어. 나 엄마한테 칭찬받고 싶었어. 나중에 엄마 만나더라도 잘 커서 이쁘다는 소리 듣고 싶었어. 엄마. 아이고, 그랬어, 우리 딸. 잘 컸어. 이뻐, 우리 딸. 엄마, 엄마.
그날 엄마와 전 서로를 끌어안고 오열했습니다. 지금은 아빠가 남겨준 많은 유산과 보험금으로 정말 여유있게 엄마와 살고 있어요. 엄마와 함께 살기 전 가장 먼저 한 건 제가 다니는 대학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게 해드린 거예요. 가시는 곳마다 한 교수 어머니라고 극진한 대접을 받았다고 저를 자랑스러워하시는 표정을 보는데 가슴이 시렸네요. 엄마, 그동안 고생하고 마음고생한 거 내가 다 보상해줄게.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내 옆에 오래오래 머물러줘. 사랑해, 엄마.